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유월 십삼일 어, 환율에 대해서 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시장, 여기 외환시장 가보겠습니다. 어, 원달러 천백팔십사 원 사십오 전에 끝났습니다. 전일 종가 대비 어, 소폭 올랐습니다. 어, 뉴욕 시장 보겠습니다. 어, 미국과 중국의 어떤 무역 협상에 대한 어떤 어, 관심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양국 간의 어떤 신경전이 굉장히 지금 팽팽히 맞서고 있고요. 어, 지이십 정상회의를 앞두고 기대감도 있습니다. 미국 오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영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어, 시장 전망치에 부합했습니다. 물가가 완만하게 상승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일 생산자 물가지수도 어, 그랬습니다. 어, 십팔 일, 십구일 날 에프오엠씨 미팅에서 뭐 금리 인하 가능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달러는 어, 별다른 이슈가 없었습니다. 어, 그런데 어, 미국 금리가 어, 유럽보다 나, 낮다는 어떤 그런 어, 이야기들이 나오면, 높다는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어, 유로가 약세를 보이고 달러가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다우는 소폭 하락했고 영국 지수도 소폭 하락했습니다. 미국채 수익률, 어, 물가 하락으로 어, 약세를 보였고 달러는 최근 하락에 대, 비해서, 대해서 반등을 했습니다. 달러는 뭐 계속 그 수준에 머물러 있고 유로는 어, 소폭 하락했습니다. 유가는 어, 재고가 많은 걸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어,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여기 시장에서 원달러 강세를 보였고요. 어, 트럼프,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어, 또 유로를 또 시비를 걸고 있습니다. 유로를 비롯해 다른 통화 대비가 달러가 강해 미국에 불이익을 주고 있다고 이렇게 불만을 표했습니다. 어, 외신 보겠습니다. 미국 증시가 기술주가 아마 어, 하락했습니다. 따라서 밀렸고요. 유에스 Treasury 미국채 수익률이 떨어졌습니다. 물가가 낮았습니다. 유럽 주식 하락 마감했습니다. 어, 금 가격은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 성장에 대한 우려 등으로 올랐습니다. 어, 유가는 싱크했습니다. 많이 떨어졌다는 이야기죠. 어, 재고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달러는 어, 강세를 보였습니다. 어, 다우지수 차트 보겠습니다. 어, 다우지수 이제 반등세가 거세다가 조금 주춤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 보이고 있습니다. 다행히 이만 육천 선은 지켜졌습니다. 오늘도 이만 육천 선이 지켜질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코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만 이천백 선에서 지금 주춤하고 있습니다. 어, 위쪽 이 부분에 저항선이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어, 쉽게 올라가지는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 달러 지수가 일단 하락 추세를 벗어났으나 그렇게 많이 벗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다시 또 올라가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에 따라서 원달러도 최근에 또 다시 이제 반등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어, 요 이제 팔십오 원 요 부근 저항이 막혀 있고요. 요 뚫으면은 다시 또 천백구십 원까지 갈 그런 어떤, 어, 여지가 생깁니다. 어, 원달러 새로운 박스권 천백칠십팔 원, 어, 천백팔십오 원 정도 이렇게 박스권을 설정하고 당분간 거래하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유로 하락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유로에 대해 시비를 걸었죠. 어, 유로가 계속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어, 채널 상단에 지금 머물고 있습니다. 어, 상대적으로 유로가 달러가 빠지면서 유로는 강세를 보였습니다. 어, 유로 원도 지금 보면은, 어, 천삼백사십 원 부근의 저항이 강해 보입니다. 어, 일단, 어, 조금, 어, 한번 조정을 받고 다시 또 반등하기 때문에 이 강한 흐름이, 어, 조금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상 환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성공하는 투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